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prove와 관련된 것들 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예, he proved himself a failure 하면은 prove, 옳음, 진실 이런 것이 알맹이였어요. 그는 자신이 뭐하다? failure, 실패자라는 것이 옳음을 보여줬다. 자신이 실패자라는 것을 증명했다. 가 되겠죠, 그죠? 예. 여기는 타동사로 사용됐네요. 예. 여기는 he proved a failure 하면은 이는 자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게 목적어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목적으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He proved a failure. 그는 한 실패자를 증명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 문맥에서. 그죠? 아, 그런 것이 아니고 이거는 보어인 거예요. 그는 자신이 실패자임이 드러났다. 이런 말이에요. 실패자임이 증명됐다. 이런 말이에요. 타동사로 쓰면은 he proved that he was a failure가 되는 거죠. 예. 쓰임만 다른 겁니다. 앞에 거하고 일 번과 이 번은 이거는 자동사, 일 번은 타동사. 자, 여기 approved는 뭘까요? approve 하면 뭐예요? 여기서는 승인하다 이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상황이 공식적입니다. 여기 보면은 commission, 위원회가 나오고 mayor, 시장이 나오고 city council, 시의회가 나오니까 공식적인 기관들이다. 그죠? 예. 그래서 그 위원회가 제안한 그 계획은 needed to be approved. 승인이 필요했다. 누구로부터 누구의? Mayor와 city council, 시장과 시의회의 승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공식적인 상황에 사용돼요. approve란 말은. 근데 여기 approve of, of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비공식적인 거, 개인적 상황. 저 보면 she, his girlfriend 이런 거잖아요. 그죠? approve of는 어, 옳다고 여겨지는 거니까 마음에 들어 하는 거죠. 예. She didn't really approve of his girlfriend. 그녀는 그 남자의 여자친구들이 그렇게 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마음에 들지 않았다. 개인적 상황이죠. 예. 여기 approve of도 마찬가지예요. Until we accept and approve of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approve of 한다는 말은 뭐예요? 뭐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죠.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인정하다 이렇게 했네요. 예. approve of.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인정하는 거죠. 예. 마음에 들어 하는 거예요. 예. 자, 이 수능에서 approve of. 자, when there is no immediate danger. Immediate는 당장의 위험이 없다면은 it is usually best. 뭐뭐 하는 것이 대체로 최상입니다. To approve of the child's play without interfering. Interfering 하면 간섭하는 거예요. 부모가 간섭하지 않냐고 아이들이 노는 것을 approve of, 마음에 들어 하는 것이죠. 그냥 흐뭇해 하는 것이죠. 그냥 아이가 노는 대로 간섭하지 않고 그대로 두는 걸 말하는 것이겠죠. 예.
자, prove, disprove. 자, prove는 옳은 것임을 보여주는 거고, disprove는 반대니까 거짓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부정하는 것이 됩니다. 여기는 existence of God, 하나님의 존재가 틀리지 않았다, 옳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disprove, 하나님의 존재가 거짓임을 보여주는 것, 즉 부정하는 것. 그렇죠, 그죠? 예. 자, 얘 reprove는 뭘까요? 자, do not reprove or correct a child in the presence of a third person. 제삼자가 있는 앞에서 아이를 reprove 하지 말라. reprove라는 것은 뭐예요? prove는 옳은 거니까 똑바로 해, 똑바로 해 라고 re 반복해서 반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무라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나무라다, 꾸짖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예, 오늘은 prove, approve, disprove, reprove 이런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